지난번에 재판에서는 검찰 측에서 이 김혜경 팀이라고 하는 게 정진상으로부터 뭐 지시를 받은 거 아니냐라는 얘기도 있었는데 그게 녹취록에 등장했던 진상 때문이었거든요.
네.
음, 근데 그 진상은 그러면 정진상은 아니라 일단 배소연 씨가 표현했던 진상은 김혜경 씨였던 거네요.
네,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지금 이제 수사가 계속해가지고 진행은 되고 있는데 선생님 보시기에는 이번에 추가로 뭐 경찰 조사를 받으신 건 없으시죠?
경찰 조사는 받지 않았고 검찰 조사만 받았습니다.
네네. 검찰 조사.
네.
약간 좀 분위기가 뭐 다른 게 있었나요? 경찰과 검찰 조사 받아보셨을 때?
음, 검찰에서 조사할 때는 어, 세세한 부분까지 어, 자세하게 조사를 받고 나왔습니다.
네. 네. 아, 그러면 혹시 뭐 경찰 조사 때 내가 얘기하진 못했는데 검찰 때 좀 추가적으로 얘기했던 게 뭐, 뭐가 있을까? 아까 전에 뭐 공간 이런 부분들 좀 해당되나요?
네, 죄송하지만 그거는 수사 관련된 부분은 어, 검찰도 그렇고 조금 조심해 달라고 얘기를 저한테 해서 예, 예.
네. 어. 어. 아, 네네.
그래서 그거는 제가 언급을 좀 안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음. 아, 그러면 구체적으로 언급은 못하더라도 일단 경찰 조사 때에 비해서 조금 더 세부적인 내용들을 말했다.
네.
이 정도로 우리가 알면 되겠네요.
네, 제가 오전 열 시 전에 들어가서 끝난 시간이 저녁 여덟 시 좀 넘어서 나왔습니다.
어. 네. 와, 그렇게 조사를 오래 받으셨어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계속 조사를
네, 점심시간 빼고는 계속 조사했습니다.
어. 야, 그러니까 그만큼이나 그러면 경찰 때는 조사가 얼마나 걸리셨어요? 어.
경찰 때는 그때 당시에 날짜를 나눠서 했고요. 경찰 때도 어, 시간이 여덟 시간 이상은 저 항상 조사받았습니다.
네. 아, 진짜요?
네.
그 여덟 시간 이상씩 그렇게 조사를 받기는 받았는데 어쨌거나 경찰 때 같은 경우는 송치도 안 됐습니다. 아예 그냥 아, 뭐라 하죠? 그냥 송치가 아예 안 됐죠. 그냥 내사 그냥 종결이 된 상태였고 어쨌거나 검찰 지금 조사는 받으신 상태고 권익위 조사 때 같은 경우도 그러면 좀 장시간 동안 받으셨나요?
어, 권익위도 제가 권익위원회 가서 조사를 한번 받고요.
네. 음.
그 다음에 어, 다른 공간에서 두 번 조사를 받았습니다.
네.
보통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 사이로 제가 조사를 받았습니다.
음, 저는 이제 그 마지막쯤 돼가지고 여쭤보고 싶은 게, 어, 아까 전에 저희 또 디엔디, 아, 유에스디엘님 용기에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라고 또 보내주셨습니다. 그 이재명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극단 선택을 시도한 경우가 많습니다. 어, 좋게 한 네 명에서 다섯 명 정도 되는데 마지막에 극단 선택을 하셨던 분이 전형수 씨인데 이 전형수 씨가 이재명이 성남시장일 때 수행 비서실장을 맡았던 분이죠. 그렇죠? 그리고 경기도에 가서도 마찬가지로 수행을 했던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아 근데 그 전형수 씨가 극단 선택을 하시면서 유서를 남기셨었는데 그게 이제 다 공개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유가족의 의사에 의해 가지고. 근데 그 유서의 내용을 제가 기억이 나는 게 세 장 정도를 쓰셨다라는 건데 그 중에 한 네 장인가 그쯤 됐는데 앞에 두 장의 내용이 전부 다 이재명에 대한 얘기였다라고 해요. 언론 보도에 따르면. 저는 좀 그거를 보고 좀 놀랐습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극단 선택을 한다라고 하면 제일 먼저 나올 얘기는 제 생각에는 아, 당연히 뭐 해본 적도 없고 생각도 없지만 가족에 대한 얘기를 먼저 꺼낼 것 같단 말이에요. 사랑하는 가족, 그리고 뭐 내가 가족한테 뭐 이렇게 뭐 미안하다 이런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제일 첫 장에 둘째, 둘째 장까지 이재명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그때 했던 얘기가 이재명 대표님 이제 그만 내려오십시오 라는 식의 멘트가 있었다라는 게 보도가 됐었잖아요. 근데 저는 좀 그걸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아니 전형수 씨가 그러면 지난 수많은 시간 동안 이재명 같은 사람을 수행하면서 목격했던 것들, 잘못된 부분들, 불법적인 것들 이런 것들이 쭉 있었는데 왜 그거를 밝히지 않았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극단 선택을 함으로써 이재명을 어떻게 본다면은 마지막까지 좀 지켜주는 그런 느낌이 있다 보니까 물론 이제 내려놓으십시오라는 얘기는 있었지만 근데 우리가 그 쌤한테도 그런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왜 그때 당시에는 얘기를 안 했다가 이제 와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냐. 그러니까 어떤 심경의 변화랄까? 그때 당시 어떤 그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얘기를 못 하게 되는.
제가 아까 설명드린 대로 그때 당시엔 저희한테는 일이었습니다.
음, 네.
공무였고요. 그거에, 네, 그거에 대해서 뭐 누구 하나 저 말고 그 성남시 공무원, 저희 회사 간부들조차도 그거에 대해서 한 번도 어, 잘못됐다거나 이의를 제기한 사람이 없었고요.
그냥 공무. 음.
그리고 어, 이건 말, 말 그대로 저한테는 업무였으니까 업무로 접근을 했습니다.
아. 아.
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잘못된 부분을 언제 인지를 했냐면 제가 그만두고 나서 나중에 언론에 이 이야기가 나왔을 때 그때 잘못됐다고 제가 판단을 하고 고민 끝에 이제 다시 제보를 하게 된 겁니다.
네네. 네네. 어. 그러면 일상 솔직히 뭐 일반적인 공무원들 같은 경우는 자기가 하는 행동이 막 불법적이다 아니다 이런 걸 뭐 판단할 수 있는 법률적인 지식도 없거니와 그리고 그때 당시 이재명의 경기도 그리고 선생님이 계시기 전에 이재명의 성남시 이 분위기 자체가 일단 그게 너무나 당연한 것이었고 뭐 모든 조직들이 다 그런 식으로 뭐 당연하듯이 돼 있다 보니까 선생님은 그때 당시에는 문제가 될 거라는 예상을 전혀 못 하셨던 거네요.
네, 업무라고 저는 판단을 했었습니다.
음. 업무 그냥 한마디로 얘기해서 업무.
네.
음. 배소연 씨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아, 실형이 나오긴 나왔습니다. 집행유예가 나온 상태이고 근데 아직 이심은 안 나와 있고 아, 배소연 씨가 그때 그 제 기억에 선생님이 그 언론 보도 나오고 대선 기간 동안에 전화 통화가 왔었던 걸로 기억이 나요. 접촉을 했던 걸로.
네, 맞습니다.
예, 그때는 뭐 어떤 내용으로 뭐 접촉을 했었나요?
어, 만나자고 얘기를 했었고요.
예.
아, 그것에 저는 당연히 거절을 했고요.
어,
네.
아, 안 만나겠다.
네.
아, 그 이후로는 뭐 따로 뭐 배소연 씨가 연락을 하거나 이런 건 없으셨고.
네.
네.
제가 볼 때는 이, 저를 만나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던 걸로 보이고, 네.
아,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어, 사과 아닌 사과를 저한테 문자로 보낸 걸로 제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음. 사과 아닌 사과라고 한다면, 아, 그냥 형식적인.
어, 마음에도 없는 사과죠. 네. 네, 네.
음. 그리고 그때 그 이것도 언론 보도가 된 부분이니까요. 그때 문자를 보냈던 사람 중에 저기 그 누구죠? 그 예전부터 막 이재명 그 막 수행 비서같이 막 따라다녔던 사람 있지 않습니까? 그 이름이 갑자기 그 기억이 안 나는데 백종선.
음, 네.
백종선 또한 문자를 보냈었죠.
네, 문자가 왔었습니다.
그때 문자 내용이 뭐였죠? 눈웃음 있는 것만 제가 기억이 나는데 나야 뭐 백종선 뭐 뭐였죠 그때 내용이?
음, 어, 연락을 한 칠 년 정도 연락을 안 한 상태였고요.
어,
그래서 제가 그때 당시 제보하고는 모르는 전화를 전혀 받지 않아서 번호가 모르는 번호가 떠서 안 받았는데 그거에 대해서 이제 본인이 누군지를 밝히는 문자가 왔었습니다.
어, 네네. 음. 아, 그러니까 전화가 먼저 왔고 그리고 난 다음에 백종선이 나야 백종선 뭐 이런 식으로 문자가 왔던 거네요. 그 이후로는 따로 또 연락은 없었고.
네, 연락 따로 없었습니다. 네.
어, 근데 백종선은 이 사람은 캠프에 있던 사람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닌 직책도 없었는데 선생님한테 연락을 했나 보네요.
네, 연락이 저한테 왔었습니다.
번호는 번호는 어떻게 하는 거죠?
뭐 제 전화번호는 제가 바꾸질 않았으니까 네, 갖고 있었겠죠.
어, 네네네.
그리고 배소연 씨나 제 연락처나 이런 거 당연히 알고 있으니까요.
어,
네네.
아, 배소연 씨가 또 그러면 칠 년 전에 연락을 하셨다라고 한다면 그때는 뭐, 뭐 경기도에 있으셨을 때 연락을 받으신 거세요?
성남시에 있을 때는 제가 연락을 했었는데 그 이후는 연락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어.
네.
아, 근데 성남시에서 백종선은 선생님 성남시 계셨을 때 백종선의 뭐 직책이 있었나요?
어, 처음에는 수행비서 역할을 했었고요.
어, 어.
그 이후에는 퇴직을 한 걸로 제가 들었습니다.
공식적인 그러면 수행 비서로서 역할을 백종선이 하고 있었던 건가요?
네, 처음에는 초반에는 그렇게 했었습니다.
어.
네.
아, 그러면 그 기간 때 선생님한테 연락을 했던.
네, 네, 맞습니다. 네.
아, 그리고 백종선이가 나가고 난 뒤에는 따로 뭐 선생님한테 칠 년 동안 연락이 없다가 이번에 그 김혜경 씨 그 논란이 터지고 다시 이제 접촉을 했다. 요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 그렇습니다. 네.
음, 백종선 같은 경우는 아마 시청하시는 분들이 아실 것 같은데 사실상 뭐 조폭에 가까운 사람이라고 저는 봐요. 예, 그래서 그때 이제 그 이재명 친형이죠. 이재선 씨한테도 입에 담을 수 없는 그런 끔찍한 문자를 수백 통 가까이 보냈던 장본인이 또 백종선이기도 하고, 그리고 백종선의 그 딸 백아연 씨죠. 백아연 씨가 그 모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갔을 때 성남시에서 특혜 아닌 특혜를 또 줬다는 거, 그리고 뭐 문자 같은 것도 막, 아, 막 홍보하듯이 그렇게 보냈다는 것도 다 보도가 됐던 걸로 제가 기억이 납니다. 근데 그 백종선 또한 마찬가지로 선생님한테도 접촉을 했었고, 그럼 좀 두렵지 않으셨었나요? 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자기한테 접촉을 하고, 그리고 또 심지어 이재명 주변에 이재명한테 불리한 얘기들을 했거나 좀 관련돼 있는 사람들이 약간 뭐 영화 아수라 같이 진짜 막 하나둘씩 사라지다 보니까 선생님도 좀 공포감 같은 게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네, 당연히 저 지금도 마찬가지고 그런 공포감은 있고요.
음.
어, 근데 각오, 저, 저 개인에 대한 거는 각오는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혹시 그러면 막 평상시에는 못 봤던 뭐 자동차 카니발 같은 게 막 서 있거나 이런 건 없었죠?
네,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네.
어, 저는 있었거든요.
네.
예, 저는 그래가지고 제가 대선 기간 동안에 제가 또 이재명 학을 연구한 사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재명 대표에 대한 영상을 이백 개 이상 찍었는데, 어, 저는 진짜 그 주차장 왔다 갔다 할 때도 흰색 카니발 같은 게 서 있으면 무섭더라고요. 아, 근데 진짜 지금도 선생님은 훨씬 더 그 공포감을 많이 느끼실 텐데 이렇게 담담하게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약간 안도가 되면서도 아 진짜 좀 마음고생이 심하셨겠다라는 생각도 좀 듭니다. 저희가 지금 한 오십 분 가까이 이렇게 이재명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해봤는데 혹시 뭐 추가적으로 제가 뭐 질문을 못했거나 좀 얘기하고 싶은 부분이 더 있으신 게 있으실까요?
어, 제가 어, 말씀드린 대로 거대 권력한테 개인으로서 지금 맞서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 저희 아내 그다음에 양, 양가 부모님들은 어, 걱정도 하고 응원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버틸 수 있는 거는 어, 국민들의 지지와 응원이 있어서 제가 지금도 버티고 있는 거라서 어, 진실이 밝혀질 때까지 제가 할 수 있는 한 모든 걸 최선을 다해서 어, 꼭 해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네네.
네,
이게 지금 이렇게 담담하게 얘기를 하시지만 사실 지난번에 이동재 기자님도 한번 출연하셨는데 이동재 기자님도 그렇고 조명환 선생님도 그렇고 자기 그 일상이 완전히 파괴가 되는 거잖아요. 어, 자기 어떤 인생 자체가 진짜 막 파괴가 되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그런 상태인데 그런 상태에서 진짜 진실을 밝히기 위해서, 그리고 아까 전에 형수님이 하셨던 얘기처럼 뭐 정치 관심도 없으신 분이지만 거짓말하는 사람이 대통령이 돼서는 안 된다. 거짓말하는 사람이 국가를 이끌어서는 안 된다. 라고 하는 딱 그 양심의 목소리를 들었기 때문에 지금 이 자리까지 와 계신 거잖아요. 예, 그리고 오늘 저희가 오십 분 가까이 쭉 얘기를 해주셨지만 또 못다한 얘기가 책으로도 지금 출간을 또 앞두고 계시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칠 일 날 나올 예정입니다.
예. 십일월 칠일이요.
네.
책 제목도 정해졌나요?
음, 제목은 한 번도 경험해, 경험해 보지 못한 법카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에 이어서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법카. 아, 진짜 한 번도 못 경험해본 법카긴 하죠, 그렇죠? 이런 법카가 어딜지 모르겠지만 샌드위치를 그냥 그렇게 막, 어, 처먹을 때도 쓰고 뭐 어쨌거나 그랬습니다.
네네.